안녕하세요, 라이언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에 도착을 했고요. 지금 십이월인데 제가 구월 달에 한국에 와서 뭐 한 삼 개월가량이 지났는데 삼 개월 동안 이제 친구들도 만나고 가족들이랑 시간을 좀 많이 보냈고요. 뭐 꾸준히 계속 공부도 하고 있고요. 계속 지금은 일자리를 찾고 있는데 어, 생각보다 잘 안 구해지네요.
Nope.
연말이고 또 이제 지금 한국도 상황이 되게 안 좋잖아요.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영상들이 대본이 다 있어요. 지금은 제가 그냥, 그냥 카메라를 켰어요. 지금 그래서 좀 횡설수설하고 있는데 하고 싶은 말이 정리가 안 돼가지고, 아 참, 제가 이제 빅토리아 멜버른에 있다가 왔는데 이제 소식을 대충 이제 뉴스 같은 것도 보고 하니까 거기는 지금 상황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더라고요. 저는 지금 사는 곳이 부산인데 부산은 이제 그 수도권보다는 조금 괜찮아요, 상황이. 근데도 뭐 여전히 조금 안 좋기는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구월 달에 한국에 왔는데 호주에서 겨울을 다 보내고 또 한국을 오니까 또 겨울이에요. 그래서 지금 겨울을 연달아서 보내고 있는데 좋아요. 근데 한국의 겨울이 조금 그리웠어요. 뭐 한국의 그런 겨울 음식들, 제가 막 붕어빵 이런 겨울 음식들 되게 좋아하거든요. 막 호빵 같은 거랑. 아 참, 그리고 제가 한국 오기 전에 구독자 수가 오십세 명이었는데 오십네 명으로 늘었더라고요. 되게 고무적이죠. 그리고 사실 호주에 있을 때 그 이제 한국에 가면은 뭘 할지 이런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생각은 해놨는데 야외에서 하고 싶은 그런 컨텐츠가 많은데 확실히 조금 부담스러운 거는 사실이에요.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혼자서 촬영을 하고 그다음에 혼자 편집하고 이제 혼자서 다 하는데 그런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하려고 하면 조금 예산이 많이 들 것 같아서 제가 혼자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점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한동안은 계속 이렇게 집에서 찍게 될 것 같고요. 호주에 있을 때 제가 완성하지 못한 영상이랑 컨텐츠가 좀 남아 있어가지고 그거를 우선은 마무리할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간간히 이제 일상 같은 것도 올리고 팁 관련한 그런 영상도 올리고 싶고요. 우선은 제가 지금 빨리 일자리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일을 못 구하니까 뭔가 이렇게 마음이 좀 불안정하다고 해야 되나? 뭔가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유튜브를 하면은 편집도 해야 되고 시간을 생각보다 많이 써야 되는데 진짜 웃긴 게 일을 안 할 때는 시간이 더 많잖아요. 근데 이상하게 집중이 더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이상하게 일을 하면은 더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. 저는 뭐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, 제가. 왜냐면은 집도 있고 집이 있다는 거는 제가 렌트비를 안 내도 된다는 말이잖아요. 그래서 게을러지는 게 확실히 있어요. 그래서 하여튼 지금 좀 안 게을러지려고 여러 방면으로 노력 중이고, 마지막 영상에 보면은 제가 아, 저희 집 강아지가 굉장히 보고 싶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저희 집 강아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습니다. 똘똘이에요, 이름이. 오늘 좀 목욕해가지고 깔끔한 모습으로. 너 이제 유튜브 올라가는 거야, 똘똘아. 저기 카메라 한 번만 봐줄래? 보기 싫어? 짜잔. 보내줄게 이제. 또 저의 근황이었고요. 아, 네. 앞으로 자주 뵐 수 있도록 제가 아무래도 더 노력을 해야겠죠. 오랜만에 또 이 구호를 외쳐봐야겠네요. I can do it, you can do it, we can do it. 안녕.